자, 이번 시간은 완자 통합과 어, 지구 환경 변화와 인간, 인간 생활, 지구열수지, 지구온난화, 그 다음에 엘니뇨, 뭐 사막화 이런 내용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자, 그래서 지구열수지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지, 그지? 지구의 열수지. 자, 우선은 어, 지구 복사 평형에 대한 내용을 한번 봅시다. 복사 평형. 자, 복사 평형은 어떤 의미로 이해를 하셔야 되냐면, 자, 일단은 자, 어떤 물질이 있을 때 이 물질이 어떻게 돼? 받아들이는, 흡수하는 에너지가 있고 다시 밖으로 방출하는 에너지가 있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당연히 흡수하는 에너지가 방출하는 에너지보다 크면 온도가 어떻게 됩니까? 올라가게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여기에 복사평형에 대한 내용에서 지금 여기까지는 온도가 상승하는 구간이잖아, 그지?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온도가 상승하는 구간은 어떤 물체가 흡수하는 에너지가 무슨 에너지보다 크기 때문에 방출하는 에너지보다 클 때 온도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복사평형일 때는 어떻습니까? 어떤 물체가 흡수하는 에너지와 무슨 에너지가 똑같습니까? 방출하는 에너지가 똑같으면 더 이상 온도가 변화, 증가하니 증가하지 않니? 증가하지 않지, 그지? 그래서 그때를 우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복사평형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가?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는 이 상태를 복사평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지구의 복사평형이야. 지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지구 입장에서 봤을 때 흡수하는 에너지는 무슨 에너지야? 태양 복사 에너지를 흡수하지, 그지? 그다음 방출하는, 그 다음에 지구가 에너지를 받고 다시 방출하는 이 에너지를 우리가 지구 복사 에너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구 입장에서 태양 복사 에너지는 어떻게 합니까? 흡수하고, 지구 복사 에너지는 어떻게 된다? 다시 우주 공간으로 방출한다. 그지? 그래서 흡수하는 에너지의 양과 방출하는 에너지의 양이 똑같을 때 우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복사평형을 이루고 있다. 그래서 전, 어, 지구 연평균 기온이 일정하게 유지되는 이유도 지구가 복사평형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온실효과, 이거 되게 많이 들어본 어, 내용일 겁니다. 온실효과. 말 그대로 어, 에너지를 가둬놓는 거야, 대기 안에, 그지? 근데 지구가 방출하는 에너지는 어, 지구복사 에너지야. 그래서 이 지구복사 에너지는 또 어, 적외선 형태로 많이 구성이 돼 있지, 그지? 그래서, 그래서 온실효과는 온실기체가 태양 복사 에너지를 대부분, 어, 대부분 통과시키고, 자, 어디에서 방출되는? 지표에서 방출되는, 자, 지구 복사 에너지는 이 대기의 성분들이 얘를 어, 머금고 있다는 얘기야. 그지? 솜이 물을 이렇게 저장할 수 있듯이. 그래서 하였다가 일부를 어디로? 땅으로 재복사하여서 대기에 없을 때보다 대기가 있을 때 더 높은 온도로 유지되는 효과가 온실 효과인데, 자, 온실기체 종류 좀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제일 많은 게 수증기, 이산화탄소, 메테인, 산화이질소, 오존입니다. 됐습니까?
오존이 뭐예요?
오존은 자외선을 흡수하는 오쓰리. 이게 자외선 차단하면 오존에 대한 내용이야. 자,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어, 이 온실기체는 특징이 어, 가시광선 같은 경우는 온실기체가 그냥 통과를 시켜버려, 그지? 근데 이 온실기체가 적외선을 받잖아, 그지? 어떤 복사선이야? 적외선을 받으면 이 적외선은 잘 흡수해, 그지? 그래서 흡수하니까 당연히 온도가 어떻게 돼? 올라가고 주변으로부터 에너지를 다시 방출을 하니까 온도가 올라가게 되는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게 온실 효과입니다. 그래서 어, 태양 에너지를 지구가 흡수했다가 지구 표면에서 다시 방출할 때는 이제 적외선 형태로 방출을 합니다. 적외선 형태로 방출을 합니다. 자, 그래서 대기가 없을 때가 있고요. 그러면 흡수하는 태양 복사 에너지를, 그죠? 태양 복사 에너지는 지구 입장에서 어떻게 하는 에너지입니까? 흡수하는 에너지고, 그 다음에 지구 복사 에너지는 지구가 방출하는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대기가 없을 경우에는 흡수한 태양 복사 에너지 양만큼 지표에서 방출된 지구 복사 에너지가 모두 우주로 빠져나가지. 그래서 지구 평균 기온이 한 십팔 도로 돼버려. 영하 십팔 도, 마이너스 십팔 도. 춥다는 얘기잖아, 그지?
네.
그런데 이런 식으로 대기가 있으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대기 중에 어떤 기체들이요, 여기에 있던 이 온실 기체들이 지구가 복사하는 에너지를 흡수했다가 다시 재방출을 하잖아, 그지? 그래서 온실 효과를 일으키게 된다. 그래서 얘가 대기가 있으면 지구의 평균 온도도 한 십오 도 정도로, 그지? 없을 때보다는 훨씬 더 높잖아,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십팔 도는 숫자가 점점 작아지다 영, 그 다음 플러스 십오까지니까 엄청나게 많이 차이 나지, 그지? 한 요 차이가 얼마 정도랍니까? 한 삼십삼 도 정도 나네, 그지?
자, 그래서 이런 내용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태양 복사 에너지와 지구 복사 에너지에 대한 자, 의미들이 나와 있지. 그지? 태양 복사 에너지는 태양이 방출하는 에너지고 주로 파장이 짧은 가시광선. 아, 주로 파장이 짧은 가시광선으로 지구의 대기를 잘 통과해. 그지? 그냥 빵 통과해서 지표면으로 많이 어, 도달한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지구 복사 에너지, 지구가 방출하는 에너지입니다. 대부분 파장이 긴 적외선. 그렇죠? 그래서 대기 중에 온실기체에 의해서 잘 흡수가 돼. 그지? 그래서 지구 복사 에너지라는 의미와 그 다음에 태양 복사 에너지 의미를 잘 기억을 해 두십시오. 자, 그래서 어, 지구 자체가 흡수하는 에너지가 태양 복사 에너지고, 그럼 당연히 지구가 데워지겠지, 따뜻하게. 그러면 또 다시 지구에서 우주로 빠져나가는 이, 이 에너지가 지구 복사 에너지야. 지구 하나를 놔두고 들어오는 건 태양 복사 에너지, 나가는 건 지구 복사 에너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지구의 열수지. 자, 공간이 세 개가 나옵니다. 우주, 대기, 지표의 각각의 영역이야. 알겠습니까? 각 영역에서 출입하는 에너지의 관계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건 뭐 중학교 때 나왔던 자료 그대로입니다. 자, 여기를 두 부분을 좀 구분해서 알아둬야 돼. 일단 이 부분을 좀 봐야 됩니다. 이 부분. 자, 태양으로부터 오는 에너지가 백이라고 가정을 하면, 그지? 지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어, 대기에 흡수되는 양과 지표면에 흡수되는 요 양이 보이지, 그지? 자, 백에서, 백에서 대기 흡수, 지표 흡수. 맞습니까? 그래서 대기 흡수와 지표 흡수를 더하게 되면 칠십이잖아, 그지? 나머지는 어떻게 된다는 얘기입니까? 나머지는 뭐 지표면 반사나 대기의 반사 및 산란에 의해서 나머지 어떻게 돼? 나머지 삼십 퍼센트가 어떻게 빠져나간다는 얘기지, 그지? 됐습니까? 그래서 일단 요 왼쪽 부분을 보면 우리가 중학교 때 이런 그림을 배운 기억이 있을 겁니다.
무슨 내용이냐면 여기가 지표면이고, 자, 여기가 이제 대기고요. 대기. 여기가 우주 이렇게 돼 있으면 당연히 무슨 에너지입니까? 여기 태양 에너지가 있잖아. 그지? 태양 복사 에너지가 백이라는 양을 쫙 주게 되면 일단은 이 백 중에서 대기에 의해서 튕겨나가는 양, 또 지표에서 튕겨나가는 양, 요게 삼십 퍼센트야. 이게 반사에 대한 내용이지, 그지? 반사. 그 다음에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대기로 흡수가 되는 놈이 있어, 그지? 대기로 흡수되는 게, 자, 교재에서는 이십삼 퍼센트고, 그 다음에 지표로 흡수되는 양이 얼마라고 되어 있습니까? 사십칠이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이십삼 더하기 사십칠은 칠십이잖아. 맞습니까? 그럼 흡수한 양은 칠십, 반사되는 양이 얼마입니까? 삼십. 그 토, 토탈 합이 얼마가 돼야 됩니까? 백이 돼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을 지금 언급을 하고 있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지구 복사 에너지, 지구에서 전체로 나가는 이 양이 결국은, 어, 흡수한 양만큼 다시 어떻게 됩니까? 방출을 하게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요것들을 이제 설명한 내용이야. 자, 그래서 지구로 들어오는 태양 복사 에너지 양을 백이라고 했을 때 지표의 반사율 삼십 퍼센트, 대기 반사 및 산란, 그지? 얘가 이십삼 퍼센트. 이런 거 좀 외우세요.
네.
대기, 대기의 반사 및 산란, 그다음에 지표 반사가 한 칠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럼 토탈 합이 삼십 퍼센트고요. 그 다음에 지구복사 평형입니다. 대기와 지면이 흡수하는 태양 복사 에너지 양이 총, 어, 이십삼에 지표로 흡수 사십칠, 칠십이고, 방출하는 지구복사 에너지의 양도 얼마가 됩니까? 어, 방출하는 에너지 양도 십이와 얼마입니까? 십이와 오십팔을 하게 되면, 그치? 우주로 나가는 양이야. 우주로 나가는 양, 요 십이하고 오십팔. 그러면 얼마가 되니? 칠십이 되겠지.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이해할 때 각각의 영역이라고 돼 있잖아. 그지? 요 말이 좀 중요하다. 각각의 지표면이냐, 대기냐, 우주냐, 그지? 그래서 한 영역에 들어오는 양과 나가는 양이 똑같다라는 값을 맞춰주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대기를 한번 볼게요. 대기에서 흡수하는 양이 일단은 뭐가 있습니까? 여기 이거 한번 지워놓고 한번 다시 볼게요.
자, 여기에 보면 지금 뭐가 나와 있냐면, 자, 대기 부분이야. 그치? 대기는 어디야? 요 부분이 대기잖아. 그치? 요 부분에 있는 값들만 잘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뭐가 있습니까? 대기의 흡수가 있었지. 그치? 뭐가 보입니까? 대기의 흡수 이십삼 퍼센트. 그 다음에 지표면에서 방출했잖아. 그치? 지표면에서 어, 방출 해서, 자, 대기 쪽으로 들어오는 화살표야, 요거. 맞습니까? 또 뭐야, 물의 증발과 대류와 전도 요 양이 이십사하고 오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맞습니까? 이걸 지금 다 더하게 되면 얼마야? 백오십육이야. 그럼 이 값은 대기라는 이 공간 쪽으로 다 들어오는 에너지 양이야. 맞니? 그러면 또 대기에서 나가는 양은 어떻게 됩니까? 나가는 양의 총합은 똑같이, 그지? 자, 여기서 또 나가는 양을 다시 한번 어, 표시를 해보면 대기의 복사가 있습니다. 대기의 복사 오십팔. 그 다음에 대기의 또 뭡니까? 대기의 재복사가 나오지, 그지? 대기의 재복사. 요거 대기에서 나가는 거, 그지? 그럼 지금 여기 표시하면 여기에 얘와 대기 흡수 네모 네모 친 부분은 대기 쪽으로 들어오는 양이고, 나머지 오십팔과 구십팔은 대기에서 나가는 양이지, 그지? 대기에서 다른 위치로 빠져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화살표의 이 시작점을 좀 잘 보세요. 시작점을 잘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지표 입장에서 지표면에서 흡수되는 양이 얼마입니까? 사십칠. 또 여기에 들어오는 양, 화살표가 여기 들어왔잖아, 그지? 얼마야? 대기의 재복사 구십팔. 더하면 백사십오지. 그럼 여기에서 이제 나가는 게 요게 화살표 요거 나가잖아, 그지? 백십육. 그 다음에 물의 증발, 대류와 전도 요거 합하면 또 얼마가 되니? 백사십오가 되겠지, 그지? 네, 땅을 기준으로 여기로 화살표가 여기에서 나가는 양의, 나가는 양과 그 다음에 여기로 들어오는 양과, 그지? 요 값은 어떻다는 얘기야? 똑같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태양 복사 에너지 지구 전체로 봤을 때는 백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 반사가 삼십이 되고, 그죠? 그래서 나머지 이 칠십이 결국 지구 지표와 대기로 흡수되는 에너지의 양이야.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방출량 또 어떻게 돼? 지구 전체에서의 방출되는 양은 지표면에서 우주로의 손실, 그지?
그 다음에 대기복사, 그지? 대기복사. 그래서 요걸 합친 게 총 얼마가 됩니까? 칠십이 되는 거지, 그지? 자, 그래서 요거 열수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물체에 대한 열 출입 관계인데, 어, 우주, 대기, 그 다음에 어디야? 지표, 그지? 지표면을 각각 독립적으로 어떻게 해주면 좋습니까? 해석을 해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또 쉬운 내용이야. 지구의 온난화라는 말이 나옵니다. 지구의 온난화. 자, 대기 중 온실기체의 양이 증가하면서 온실효과가 강화되어 지구에서 지구의 평균 기온이 높아지는 이런 현상. 그러니까 결국 온실효과에 의해 평균 기온이 높아지는 현상. 이걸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니? 지구의 온난화다라고 얘기를 하지, 그지? 온난화. 그래서 자연적 온실효과와 인간 활동으로 강화된 온실효과가 있는데요. 뭐 지구 평, 지구의 평균 기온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현상은 어, 지구 전, 어, 전 지구적인 복사평형이 뭐 일시적으로 깨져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 따뜻해지는 거지, 그치? 온도가 일정한 게 좋은데 더 온도가 높아지게 된다는 얘기야. 자, 그 다음에 어, 지구가 흡수하는 태양 복사 에너지 양과 방출하는 양, 지구 복사 에너지 양을 비교했을 때 흡수하는 게 더 많잖아, 그지? 그럼 온도가 올라간다라고 얘기를 했었지, 그죠? 그 다음에 인간활동 강화, 어, 인간활동으로 강화된 온실효과. 우주로 방출되는 지구 복사 에너지 양은 우주로 방출되는 양은 감소하지만 대기가 흡수하는 지구 복사 에너지 양, 대기가 지표로 재복사하는 에너지 양이, 그치, 증가해야 뜨끈뜨끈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됐습니까? 그 다음에 지구복사 평형이 일시적으로 깨지는 경우가 화산활동이야, 그지? 화산활동으로 인해 대기 중으로 방출된 화산재가 태양 복사의 반사율을 증가시켜서 야, 튕겨내버린다는 얘기야. 튕겨내버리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온도가 낮아지지, 그지? 이 경우에도 지구 복사 평형이 일시적으로 깨지는 경우도 생긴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지구온난화의 메커니즘과 열수지 변동, 대기 중 온실기체의 양이 증가하면서 온실효과가 강화되어 지구 열수지 변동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대기 중에서 온실기체의 농도가 증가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 온실기체 때문에 대기가 지구 복사 에너지를 흡수해버려. 알겠니? 지표에서 방출되는, 그지? 이 에너지. 그래서 대기가 또 지표로 재복사 에너지 하는 양이 줄어나, 어, 증가하기 때문에 또 지표가 대기로부터 흡수하는 에너지 양이 또 증가합니다. 결국 결론적으로 어떻게 돼? 온도가 올라가게 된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지금 이제 온난화를 실험으로 좀 증명한 건데, 자, 두 개의 페트병에 각각 물을 절반 넣은 후 페트병 B에만 발포 바이타민, 탄산 나트륨이 포함되어 있는 어, 물에, 그지? 그래서 이 발포 바이타민은 물에 녹으면 이산화탄소가 나와. 알겠니? 이산화탄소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적외선은 태양에 비유되는 거지. 여기에서 사용하는 적외선은 태양에 비유되는 거고, 여기에 뭡니까? 페트병에 이제 온도 변화를 봤을 때, 그지? 자, 온도 변화가, 그쵸? 온도 변화가 더 높은 병은, 자, 뭡니까? 지금 여기에서 발포 바이타민이라는 게 왜? 무슨 역할을 하니? 여기에는 탄산수소 나트륨이 포함되어 있어서 물에 녹으면 어떤 기체가 발생이 됩니까? 이산화탄소, 그지? 이산화탄소가 온실기체잖아요. 온실기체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발포 바이타민을 넣은 쪽에는 이산화탄소 기체가 생기기 때문에 온실효과에 의해서 평형 온도가 이제 B가 요 위치라면 A는 어떻습니까? A는 더 낮지, 그지? 그러니까 B가 더 온도가 더 높다는 얘기야. 평형 온도가 더 높다는 얘기지, 그지? 왜? 이산화탄소 기체가 있으면 열을 더 많이 흡수한다는 얘기야. 적외선 같은 에너지를요. 그래서 온실기체의 농도가 증가할 때 지구 열수지에서 변하는 값, 대기가 흡수하는 지구 복사 에너지 양, 대기가 지표로 재복사하는 에너지 양, 지표가 대기로부터 흡수하는 에너지 양이 변한다. 그 다음에 최근 지구온난화의 원인, 인간활동으로 인한 대기 중에 온실기체, 즉 이산화탄소 있지, 그지? 이산화탄소의 증가로 인해서 자, 지구온난화가 계속 유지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는 뭐 크고 작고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 그지? 기온이. 여름과 겨울 때문에 그렇지. 그지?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춥잖아. 그지? 근데 더울 때 더 덥냐? 더 춥냐? 이걸 보는 거야. 전체적인 그래서 경향성은 이산화탄소 농도가, 그지? 증, 전체적으로 증가함에 따라 자, 지구의 평균 기온도 어떻게 된다라는 거를 어, 높아진다라는 거를 지금 이렇게 표시를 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지구 열수지와 지구온난화 아주 가볍게 해결을 했고, 어, 뒤에 보면 야, 그러면 지구온난화 계속 놔두면 안 되잖아. 그지? 그래서 지구온난화의 영향, 빙하의 융해, 녹는 거야. 그 다음에 해수의 열팽창, 그지? 해수면이 높아집니다. 부피가 팽창해서. 그래서 어, 빙하가 융해가 되면 빙하의 면적이 감소가 되고 해안가 저지대 감소, 가, 침수, 침수. 그 다음에 기상이변, 홍수, 가뭄, 사막화, 대규모의 태, 대규모 태풍 발생 등. 그래서 생물의 서식지 변화와 멸종, 생물의 다양성 감소, 물 부족 현상. 그 다음에 해양의 산성화 이런 거 좀 봐둬야 되지. 감염병 발병률 증가입니다. 대체 자, 온실기체 배출량을 줄이기, 화석연료의 사용량 줄이기, 신재생에너지 개발, 에너지의 효율을 높이는 기술 개발, 그 다음에 수표 면적 늘리기, 국제협약 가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해양산성화가 뭡니까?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증가하면 해수에 녹은 이산화탄소의 양이 증가해. 그래서 바닷속의 수소이온의 농도가 높아지는 이런 현상이 해양산성화가 되는 겁니다. 요게 뭐가 된다? 해양산성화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예, 문제 풀어봅시다.
네.
자, 온실기체가 지표면에서 방출되는 지구복사 에너지를 흡수하여다 일부를 지표로 재복사하여 대기가 없을 때 높은 온도로 유지되는 효과. 이걸 우리가 무슨 효과라고 얘기했습니까? 요거를 온실효과라고 얘기를 했지, 그지? 요거 온실효과. 그래서 온실효과를 일으키는 기체 수증기, 이산화탄소, 메테인, 산화이질소, 그지? 산화이질소. 그 다음에 지구열수지, 지구에 들어오는 태양복사 에너지 양을 백이라고 할 때 약 몇 퍼센트가 반사가 됩니까? 삼십은, 그치? 삼십은 지표면과 대기에 반사되어 우주공간으로 되돌아가고 약 칠십은 지표면과 대기에 흡수가 됩니다.
지구의 온난화, 대기 중에, 대기 중에 무슨 기체의 양이, 대기 중에 온실 기체의 양이, 그치? 온실 기체의 양이 증가하면서 온실 효과가 강화되어 지구의 평균 기온이 상승하는 현상입니다. 원인, 대기 중 온실 기체 농도 증가, 영향. 야, 온실 기체의 농도가 증가하면 따뜻해지는 거야. 더워지는 거야, 알겠니? 그러면 빙하의 융해와, 그치? 녹는 거야. 빙하가 녹습니다. 해수의 열팽창으로 해수면이 상승, 육지의 면적 감소, 기상이변, 생물 다양성 감소, 물 부족 현상 등이 일어난다. 그다음 일 번 다음 온실 효과를 설명한 것이다. 가로 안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쓰십시오. 대기에 포함된 온실기체는 무슨 에너지를? 태양 복사 에너지를 대부분 통과시키지만 무슨 에너지를? 지구 복사 에너지를 흡수하였다가 일부를 지표로 재복사를 합니다. 이로 인해 대기가 없을 때보다 대기가 있을 때 더 어떻다? 더 높은 온도로 유지되는 효과가 나타나는데 이를 온실 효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 지구 열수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동그라미, 옳지 않은 것은 X로 표시하십시오. 현, <clears throat> 현재 지구의 반사율은 약 삼십 퍼센트입니다. 틀린 내용 없고요. 자, 지표에서 방출된 지구 복사 에너지가 그대로 우주 공간으로 빠져나갑니다. 아니지. 지표에서 방출된 지구 복사 에너지는 대기에 다시 저장이 되었다. 재방출이 될 수도 있지, 그지? 그래서 틀렸고요. <coughs> 그 다음 대기 지표에서 각각 흡수하는 에너지 양과 방출하는 에너지 양은 같습니다. 맞고요. 그 다음에 지구 열수지가 변동되고도 지구의 평균 기온은 일정하게 유지된다. 아니지. 열수지가 변하게 되면 평균 기온이 약간 높아지거나, 그지? 높아지거나 낮아지게 되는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그 다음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증가할 때 지구의 열수지에서 증가하는 것만을 보기 위해서 고른 것은 지구에 들어오는, 자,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증가할 때야. 뭐 지구가 갖고 있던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증가하더라도 지구에 들어오는 태양복사 에너지 양은 변해 안 변해? 안 변하지. 틀렸고.
그 다음에 태양 대기가 흡수하는 지구 복사 에너지 양이 증가합니다. 맞고, 대기가 지표로 재복사하는 에너지 양도 어떻게 되니? 증가하게 되겠지. 요 내용도 맞습니다. 그 다음에 지구 온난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동그라미, 옳지 않은 것은 X로 표시하십시오. 최근 지구의 온난화 원인은 화석연료의 사용량 증가, 수표 면적 증가, 과잉 방목 등입니다. 맞습니까?
네.
아니지. 수표 면적이 증가가 아니고 수표 면적은 감소하잖아. 틀렸네. 그 다음에 지구온난화 영향으로 해수면 상승, 육지의 면적이 증가가 아니고 어떻게 됩니까? 감소하잖아. 그지? 틀렸고요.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증가하면 해양의 산성화가 나타납니다. 맞습니까?
네.
맞고요. 지구온난화를 막기 위한 방법에는 화석연료의 사용량 줄이기, 신재생에너지 개발 등이 있습니다.
예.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일 차적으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